Always on your side victory. 그리고 학생이 다치지 않는 입시 빅토리. 안녕하십니까, 빅토리입시LAB 이우승 대표입니다. 오늘은 많은 친구들이 가고자 하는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흔히 불리는 중경외시 라인에 대해 면접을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의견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중경외시만 준비하는 학생들뿐만 아니라 다른 대학을 준비하는 학생들도 이 방송을 보시면서 면접 팁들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난감한 질문에 대한 답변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준비했으니까요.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합격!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면접의 절대적인 비결 없음, 대학의 합격의 준비를 돕고자 방송을 찍음, 그리고 오늘 방송에서 나온 자료들은 이제 교육청 및 합격자들의 면접 후기를 바탕으로 제작하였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각 대학의 면접 시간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경희대학교를 제외하고 모두 10분 내외로 적절한 시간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면접위원은 2명으로 모집 요강상 고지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국외대와 서울시립대학교의 경우는 면접의 비중이 40%나 되기 때문에 면접에서 뒤집어지는 경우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30%, 40%, 50% 이거 차이 뭐 별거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실 겁니다. 이 표를 보시면 이해가 조금 쉬우리라 판단합니다. 서울시립대는 5년간 면접의 비율을 40%에서 50% 사이로 유지해 왔습니다. 최근에 2년의 결과를 보면 2배수 이상, 그러니까 1단계 합격자 중에서 1배수, 2배수, 3배수가 있다면 거기서 2배수 이상에서 합격한 학생이 10명 중에 4명이 넘는다라는 소리입니다. 이 이야기는 내가 2배수, 3배수, 4배수에 합격되더라도 면접만 잘 보면 충분히 1배수 학생을 이기고 내가 최초합이 가능하단 이야기겠고, 내가 1배수지만 면접 준비를 소홀히 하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다음은 각 학과별 1배수에서 몇 퍼센트가 합격했고 2배수 이상의 최초합이 몇 퍼센트가 합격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인문계열의 경우는 어문계열에서 2배수 이상의 합격자들이 50%가 넘는 경우가 다수 있었습니다. 이는 외고 학생들과 일반고 학생들의 충돌이 일어나는 경우라고 판단됩니다. 깊은 지식의 차이와 학업적 차이가 다소 나타나는 경우 이렇게 2배수지만 1 최초합을 하는 경우가 50% 이상을 보여왔습니다. 또한 지식의 깊이가 더 많이 발생되는 계열 중 순수 자연계열에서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공대도 마찬가지지만 순수 자연계열인 수학과, 물리학과, 생명과학과 등 고교 수준 이상의 지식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도 다수 있기 때문에 이 계열을 준비하는 학생들의 경우는 반드시 이론과 그에 파생되는 배경 지식 등도 가지고 있으셔야 될 겁니다.
시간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임의로 면접 시간을 조정할 수 있는 대학은 많지 않으나 아침 시간에 면접을 보는 학생과 뒷시간에 면접을 보는 학생들 중 유리한 시간대는 언제일까요? 라고 물어봤는데, 우선 많은 입학사정관님들의 인터뷰를 보고 공부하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맨 처음에 면접을 보는 학생의 경우 그날의 면접의 기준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날의 면접자들의 비교 대상이자 기준점이 되어서 1번보단 잘했다, 1번보다 못했다 이런 식으로 평가를 내리면서 앞에 면접을 본 친구의 점수를 면접을 다 보고 나서 아, 그때 1번 친구 더 잘했었구나 라고 수정하는 경우 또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앞 시간이 유리한지 뒷 시간이 유리한지는 아쉽게도 말씀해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면접날에 처음으로 면접을 보는 학생들의 경우 그날의 면접 채점의 기준이 될 수 있으니 내가 만약 고사장에 들어갔는데 빠른 가번호를 부여받았다면 더 당차고 자신감 있는 어조로 본인의 의견과 활동을 논리적으로 설명해야 할 것입니다. 중앙대학교 면접의 특징은 경희대학교, 외대, 시립대와 조금 다르게 학업 준비도에 대한 평가 비율이 40%나 된다는 것입니다. 즉 교과 개념에 대한 이해, 원리의 활용, 학교 공부를 하며 주도적인 경험을 40%나 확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밑에 나와 있는 이런 질문처럼 기출문제입니다. 기출문제처럼 성적을 어떻게 올렸는가, 수상을 2번이나 했는데 어려운 점은 없었는가 등 질문이 나왔습니다. 또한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런 질문도 나올 수가 있겠죠. 수학 성적이 좋지 않은데 왜 그런 건가요? 주도적으로 참여했는데 과정이 좋지 못한 경우는 없었나요? 등 학업 준비에 대한 질문이 나왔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서류 신뢰도 40%입니다. 이는 모든 학교에서 학교 생활을 하며 인상 깊었던 활동을 묻게 될 것입니다. 다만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인상 깊었던 활동에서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을 동원하여 어떤 이론을 바탕으로 활동을 했다든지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에 호기심이 생겨 학습을 했다든지 답변에 있어서 본인의 학업 역량과 지적 우수성을 드러낸다면 더욱더 좋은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은 인성, 가치관에 대한 평가인데요. 사실 저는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인성과 가치관에 대한 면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 잘하고 생기부 좋은 학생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배수 선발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이 인성과 의사소통 능력은 자세와 면접 태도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깨는 펴고 있는지, 상대방의 이야기를 할 때 웃고 있는지, 다리는 모으고 있는지 등을 통해서 건강과 인성을 평가할 수 있고요. 또한 공동체 활동에서 어려운 점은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통해서도 어필이 가능합니다.
중앙대학교는 중상위 특목고 친구들의 심리적인 마지노선 대학교입니다. 그렇기에 정말 경쟁률이 치열했고 내년과 내후년에 더 치열할 것입니다. 중앙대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를 말해줘야 하며 그 말 속에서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어휘 선택이 본인의 지적 능력을 입학사정관님에게 알려줄 겁니다. 다음은 빅토리가 작년에 가장 많이 보낸 대학 중 하나인 경희대학교입니다. 학교가 참 이쁜 경희대, 학생들이 많이 가고 싶어하는 경희대학교입니다. 경희대학교에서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창학 이념 적합도입니다. 실제로 네오르네상스는 공동체 안에서 삶을 완성해 나가는 문화인, 평화를 추구하는 세계인, 학문 간의 경계를 가로지르는 융복합적 창조인을 선발합니다. 그래서 답변을 할 때 내가 공동체와 함께한 활동들, 문제를 해결한 경험들, 그리고 교과와 교과를 연결해서 활동한 경험들을 답변해 준다면 네오르네상스가 원하는 인재일 것입니다. 창학 이념 적합도는 창의적인 노력, 진취적이고 건설적인 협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답을 할 때 내가 잘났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났어 라기보다는 우리라서 잘 되었어 라는 마인드를 항상 가지고 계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공동체에 관한 질문이 나오고 융합적으로 해본 활동을 묻고 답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 경희대 면접을 공부할 때는 경희대는 축구도 잘하고 노래도 잘 부르고 공부도 잘하는 학생을 선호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만능 엔터테인먼트를 선발하는 것은 아니지만 모든 활동에서 친구들과 함께하고 적극적이며 공동체가 긍정적인 모습으로 흘러가게끔 하는 친구가 많이 선발되었다고 느꼈습니다. 두 번째는 전공적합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는 경희대학교 면접을 준비할 때 여기에 나와 있진 않으나 경험의 다양성을 학생들에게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경험의 다양성을 찾는 방법은 우선 학교 커리큘럼과 내 생기부를 비교해보는 겁니다. 1학년 2학기에 경제와 통계에 대해서 배웁니다. 그러면 내 생기부에도 그런 게 있는지 확인해보는 겁니다. 있다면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준비해야 할 것이고 앞으로 배우고 싶다고 포부에 대한 답변을 준비해야겠죠. 마케팅에 관련해서 활동이 없는 경영 준비생들은 없겠지만 어떻게 마케팅을 했는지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는 학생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난 더 뭘 했다고 이야기하면 좋을지, 실제로 이 마케팅을 해봤다면 그 이야기를 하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이 마케팅을 더 공부하겠다고 말하는 답변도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나와 학교의 거리를 좁혀가면서 면접 질문을 만들고 준비하다 보면 질문에 대한 답변의 구체성과 준비되지 않은 질문에는 당찬 포부로 위기를 모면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외대입니다. 한국외대 역시 40%의 면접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한국외대는 전공적합성이라고 평가하지 않고 계열적합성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몽골어, 아랍어 등 어문대학이 많은 학교입니다. 이런 소수 어학과에 대한 전공성을 가지기 어렵기 때문에 계열에 대한 적합성을 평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원도 적게 뽑고 있고 외고의 비율이 높은 한국 외대에서 몽골어, 아랍어 등을 잘하는 학생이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새로운 언어를 배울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생기부가 전공에 딱 맞지 않아도 합격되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고요. 하지만 그 나라의 언어나 문화, 경제, 사회상 등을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다양한 관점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판단하는 논리적 사고력입니다. 보통 면접 질문의 경우 이러이러한 경우가 있는데 어려운 점은 없었는지 이런 식으로 많이 묻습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 본인의 의견을 말해보세요 등 다각도적인 문제 해결력을 질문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때 본인의 주장에 대한 근거가 타당한지, 자신의 의견을 뒷받침하는 역량은 있는지를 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교적 문제는 쉬우나 답변이 어려운 경우가 한국 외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인성의 경우는 공동체에 관한 질문이며 다른 학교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외대에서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2학년 때 국제학과 및 정치외교 등을 준비했던 학생이 왜 3학년이 돼서야 인도 전문가, 아프가니스탄 전문가, 터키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지를 묻는 경우입니다. 특히나 소수어과의 경우 이러한 경우가 참 많은데요. 그 이유를 잘 설명해야 됩니다. 다른 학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외대의 최고 어려운 문제는 지원 동기의 타당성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정말 제일 정말 너무 중요한 부분을 가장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인재상입니다. 모집 요강에 보면 이렇게 학과마다 정해진 인재상이 있습니다. 다른 학교도 인재상이 있지만 왜 유독 시립대학교만큼은 이렇게 모집 요강에 인재상을 넣어놨을까요? 그만큼 인재상에 대한 평가가 중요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학업 역량과 잠재 역량, 사회 역량, 이 무엇인지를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잠재 역량이라는 것은 경계를 넘어 소통과 융합으로 미래를 개척하는 인재라고 합니다. 이 경우는 경희대학교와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학업 역량입니다. 전공 학문 탐구를 위한 기초 학업 능력을 갖춘 인재를 선호한다고 하니 학업에 관한 이야기와 전공에 관한 이야기가 함께 어우러질 질문과 답변이 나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사회 역량은 공공의식과 협동적 역량이 있는 학생을 물어봅니다.
이건 모든 학교와 동일합니다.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각 학과에 대한 인재상을 합친다면 가장 적절한 준비 방법이 될 것입니다. 정리해보자면 서울시립대학교는 중앙대의 학업 역량, 경희대의 융합적 역량, 그리고 시립대학교, 그리고 학과들만의 인재상을 바탕으로 질문이 나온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행정학과라고 한다면 사회와 국어에 대한 학업 역량에 대한 질문이 나올 것이고, 전공에 관련한 문제라면 사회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분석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어떤 공부를 더 하고자 하는지 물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공동체와 함께한 활동 중 가장 인상 깊은 활동을 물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생활기록부를 보고 면접 질문을 예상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고, 학생 여러분들께서 수많은 면접 기출문제를 보면서 예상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예상은 1등급이나 5등급이 동일하게 준비가 가능합니다. 다만 누가 합격하고 누가 불합격되었는지, 면접 답변의 질을 얼마나 잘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답변을 했을 때 면접위원들이 의사소통이 아닌 평가를 하실 겁니다. 평가를 받게 될 때 나의 답변은 과연 발전 가능성이 있는지, 지식이 깊게 묻어 나오는지 스스로 판단해 보시고, 내가 면접관이라면 성적이 부족한 나를 뽑을까? 뽑는다면 어떤 점 때문에 나를 뽑을까? 라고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공부를 하고 기출문제를 보면서 아, 이건 참 학생들이 답변하기 어렵겠구나 싶은 질문들을 모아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선 특정 과목에 대한 성적의 높낮음을 묻는 경우입니다. 수학 성적이 좋지 않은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나요? 당연히 공부 많이 안 하고 문제 많이 안 풀어서 수학 성적이 낮은 거고, 난 원래 수학 못해, 수학 싫어해 라고 답하고 싶겠지만 이 질문의 의도를 다시 파악하셔야 됩니다. 이 질문의 숨은 의도는 그래서 이런 부족함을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넌 할 것이며 앞으로의 학업 계획은 어떤 거니? 라고 말해야겠죠. 어려웠어? 에 대한 답변에 선생님 저 진짜 어려웠어요. 진짜 죽을 것 같았다니까요. 가 아니라 어려웠지만 어떻게 극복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지금 학업계획과 입학 후 학업계획은 이렇습니다. 라고 말해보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두 번째, 전공을 변경한 경우에 이런 질문이 많이 오곤 합니다. 우리 학과가 아니더라도 다른 학과를 준비한 것 같은데 왜 지원했나요?
사실 3년 동안 꾸준히 한 학과를 준비한 학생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조금 더 큰 관점에서 파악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심리학과를 준비하는 친구가 등급에 맞는 심리학과가 없어서 사회복지학과로 튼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럴 때는 인간이 행동하고 사고하는 모든 과정을 궁금해했고 그 궁금증 이후에 정신적, 신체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살아야겠다고 다짐하여 사회복지학과에 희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심리를 공부한 부분을 통해 고등학교 상담 동아리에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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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을 통해 상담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질문에 대한 관점을 다르게 가져가서 답변하는 방법도 난감한 질문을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지원자의 단점은 무엇인가요? 입니다. 면접을 준비하다 보면 너무나 순진한 우리 학생들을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정말 순수하게 제 단점은 잠이 많아요. 하기 싫어하는 건 하기 싫어합니다. 라든지 이렇게 솔직하게 대답하는 모습보다는 단점 같지 않은 단점을 이야기해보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의사소통 시 친구들의 말을 모두 경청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모두의 의견을 듣다 보면 우선순위를 정할 때 다소 어려움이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두의 경험의 경청은 학생들로 하여금 모두의 참여를 이끌 수가 있었고 추후에 더 좋은 아이디어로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누군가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모습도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등등 이런 식으로 단점 같지 않은 단점을 말해주면서 본인의 의사표현을 적절하게 하는 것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아예 모르는 이론이나 지식이 나올 경우입니다. 이때 많은 학생들이 모르겠습니다. 다른 문제 주세요. 이러는 경우들이 종종 보게 되는데요. 그런 말보다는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지식의 깊이가 깊지 못해 아직 그 이론까지 공부를 하지 못했습니다. 앞으로 훌륭한 교수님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공부를 한다면 그 이론뿐만 아니라 다른 이론까지도 설명을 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더 공부해서 오겠습니다. 등 이런 식으로 본인의 솔직함과 포부를 드러내보는 건 어떨까요? 다섯 번째는 체감상 중위권 대학에서 많이 물어보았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 이런 질문입니다. 지원자, 우리 학교 말고 또 어디 지원했나요? 입니다. 저도 아직까지 이 질문에 대해서 의도 파악이 어렵습니다만 모범적인 대답을 한다면 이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만약 경희대학교 지원자입니다. 저는 고려대학교, 중앙대학교, 경희대학교, 국민대학교를 지원했고 가장 최상향 대학을 지금 이 자리인 경희대학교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경희대보다 높은 대학이 고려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10년 뒤 제가 취업을 하거나 더 성장을 했을 시 경희대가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이 학교에 대해 얼마큼 원하는지, 그리고 제시될 꼬리 질문인 고려대 붙으면 고려대 가겠네요? 에 대한 답변을 사전에 차단하는 방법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의 정답은 없습니다. 면접은 면접자가 쓴 어휘 하나, 허리를 펴고 있는 자세 하나, 이 모든 것들을 총평가하여 학생을 평가하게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의 한 활동에 대한 깊은 이해와 내가 가고자 하는 학과의 정보가 어우러졌을 때 그 답변이 더 좋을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엔 면접에 대해서 조금 더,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빅토리입시랩의 이우승 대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며 1대1 방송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